교수님을 실망시키는 대학원생의 성의 없는 문서작성 Top 텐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서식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고 그 예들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글자 크기였습니다. 글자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이런 일관성의 결여, 그리고 글자 종류가 달라지는 것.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글자 종류가 달라지죠. 폰트 스타일. 그리고 이렇게 줄 간격이 갑자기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여쓰기가 제각각 짧게 들여셨다 길게 들여셨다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렇게 맞춤이 틀린 경우, 여기는 양쪽 맞춤인데 여기는 왼쪽 맞춤, 이렇게 문단마다 달라지는 경우, 이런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이런 유형 말고 또 여러 가지 일관성 결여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 사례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뭐가 잘못됐을까요? 언뜻 보면 또 이것도 뭐가 잘못됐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는 이제 introduction의 파트인데 introduction의 섹션, 여기 introduction은 볼드체로 되어 있죠. 볼드. 근데 여기는 또 볼드체가 아니에요. 여기 노멀로 되어 있죠. 즉 섹션 서식이 달라진다는 거죠. 섹션 서식이. 여기는 볼드체 했으면 여기도 볼드체를 하든지, 아니면 여기에 노멀로 했으면 여기도 노멀로 하든지 해야지. 어디에는 볼드체로 하고 어디에는 노멀로 하고, 아니면 예를 들어서 글자 크기가 여기는 크게 하고 여기는 작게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가 있을 수 있겠죠. 아니면 여기는 이탈릭으로 하는데 여기는 이탈릭으로 안 한다든지. 그러니까 섹션 서식이 섹션마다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섹션마다 제각각의 서식이 사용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생각보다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 원인에 대해서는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는데 이런 게 잘 안 보여서일 수도 있고, 즉 둔감한 거죠. 그 두 개가 사실은 뭐 서로 연관된 걸 수도 있는데, 여하튼 이런 것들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섹션 서식이 좀 이상한 경우인데 뭐가 잘못됐나요? 이 부분에 보면 이제 results and discussion 안에 이제 이렇게 이제 subsection이 있는데, 그 subsection에 이쪽에 이제 이탈릭, 이쪽 이탈릭 한 것까지는 좋아요. 그죠? 이탈릭, 이탈릭 좋아요. 근데 여기는 이탈릭 붙여서 바로 여기다가 지금 붙여 있는데 여기는 지금 다시 새로운 줄에다가 시작했죠. 이게 서식이 안 맞죠? 여기는 바로 붙여서 하고 여기는 새로운 줄에 시작을 하는, 그 subsection의 일관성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일관성을 맞춰야 된다. 그래서 바로 붙였을 거면 다 바로 붙, 여기도 이렇게, 여기 P가 여기 시작할 게 아니라 바로 붙여서 pioneering 이렇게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understanding을 여기 새로운 줄로 시작을 하든지. 그리고 우리가 어, 어떤 타겟 저널이 있으면 그 저널마다 그 이러한 서식을 어느 정도 명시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명시된 포맷에 최대한 맞추는 게 좋겠죠. 그런데 뭐 이런 subsection까지 명시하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여하튼 자기가 한 가지 스타일을 정했으면 그 스타일을 그대로 일관성 있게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이 경우는 또 뭐가 잘못됐나요? 이 경우에는 이탈릭도 괜찮고 이탈릭도 괜찮고 어, 들여쓰기도 괜찮고 새로운 줄에 다 시작했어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뭐가 잘못됐죠? 이건 사실 뒤에도 다룰 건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에 이 ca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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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기로 했죠. 그럼 여기도 ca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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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는 capital 소문자 소문자죠. 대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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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여기도 대문자 대문자를 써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굉장히 둔감하거나 아니면 신경을 아예 쓰지 않는 학생들이 허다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 라는 것입니다.